자, 이번 시간에는 구 강에서 오 번, 육 번 이렇게 두 지문을 같이 한번 공부를 해봅시다. 자, 바로 시작을 해볼게. 자, planet이라고 하는 단어는 사전적으로 행성이라는 뜻도 있어. 행성. 하지만 여기서는 지구라고 해석을 합시다. 자, 그래서 우리의 지구는, 우리가 살고 있는 지구는 둘러싸여 있다. 자기장에 의해서. 하지만 그것은 때때로 사라질 수 있다. At any time, 언제든지 이렇게 해석을 할 거거든. 자, 우리 단어 공부 한번 해보자. 이 vanish라는 단어가 사라지다 라는 의미를 가지는데, 자, 생긴 게 굉장히 유사한 단어 중에 이런 게 있습니다. vanish. 이게 무슨 뜻이냐면 추방하다 라는 뜻이야. 그렇기 때문에 자, 둘 중에 뭐가 맞냐? 골라봐라. 이런 식으로 문제가 나오는 것도 충분히 타당하겠지. 자, 넘어가 볼게. 자, around every two hundred thousand years the field reverses 까지 한 번만 이렇게 잘라볼게. 자, 보시면 굉장히 특이한 형태가 하나 보여. 물론 나만 <laughs> 특이하다고 생각할 수는 있겠으나, 자, 여기 한번 이렇게 밑줄 쳐보자. 밑줄 쳐봤어? 이상한 거 보여? 안 보이나? 그 어법적으로 every는 항상 삼 인칭 단수 취급을 한다. 그래서 every는 뒤에 단수 명사를 쓴다. 이런 얘기를 아마 들어본 적이 있을 것 같아. 근데 지금 보면은 이십만 년이라고 하면서 years라는 s가 붙어 있지. 그러니까 이게 무슨 얘기냐면 every가 뒤에 복수명사를 데리고 왔다 라는 얘기거든. every가 뒤에 복수명사를 데리고 왔다. 그러니까 이럴 때는 당황하지 말고 어 이거 어법적으로 틀렸는데 이러면서 당황하지 말고 해석을 뭐뭐마다 라고 해석을 하면 돼. 그러니까 이 부분은 이십만 년마다 라고 해석을 하면 되는 겁니다. 자, 이십만 년마다 그 자기장은 뒤집혀. 뒤집힌다. 그리고 그것은 유발한다. 그것이, 그것이 일시적으로 사라지도록 유발합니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겠지. 그리고 여기서 말하는 이 그것 같은 경우는 자기장이다 라고 생각할 수 있겠네. 그러니까 자기장이 이십만 년에 한 번씩 이렇게 뒤집히는데 순간적으로 자기장이 사라져 버린다. 이런 얘기인 것 같아. 자, 지구의 자기장은 플레이 롤 역할을 하는 건데 메이저가 들어갔으니까 큰 역할을 한다. 뭐함에 있어서? 어, 지구를 보호함에 있어서. 뭐로부터? 태양풍으로부터. 자, 요 부분을 태양풍이라고 해석을 할게. 태양풍으로부터 지구를 보호함에 있어서 커다란 역할을 합니다. 이제 되게 중요한 거 나왔거든. 일단 해석을 먼저 한번 해볼게. Without the magnetic field, 자기장이 없다면, 자기장이 없다면, 자, particles carried by solar wind, 태양풍에 의해서 전달되어지는 입자들이 직접적으로 지구에 영향을 미칠 거야. 이렇게 해석을 할 수 있어. 자, 근데 이 문장에서 우리가 왜 중요하다라는 걸 느껴야 되냐면 이 문장이 가정법 문장이야. 가정법. 왜 가정법인지 알 것 같아? 자기장이 없다면 뭐뭐 할 거야. 이런 식으로 사실이 아닌 걸 가정을 했잖아. 그러니까 우린 이걸 가정법이라고 생각을 해야 되는데, 자, 하나 문제. 가정법 과거일까? 가정법 과거 완료일까? 과, 가정법 과거, 과거 완료. 뭘까? 뭘까? 여기 보면은 would 플러스 동사 원형 써 있는 거 눈으로 확인할 수 있겠지. 그러니까 가정법 과거란 뜻이야. 가정법 과거 고. 이거 아마 영어 공부를 잘 한 사람들 같은 경우는 한 번 정도는 미리 배웠던 사람도 있을 것 같은데 가정법 특수구문이라고 그래. 그래서 뭐뭐가 없다면 이라고 해석을 할 수 있는 거고, 내가 지금 칠판에다 뭘 적을 거냐면 이 without을 뭐로 바꿔서 쓸 수 있다라는 것에 대해서 적을 거야. 첫 번째는 뭐냐면 but for로 바꿔서 적어도 괜찮아. 그러니까 without 대신에 but for를 적어도 똑같이 뭐뭐가 없다면 이라는 의미가 만들어져. 또 if it were not for를 적어도 됩니다. If it were not for를 적어도 뭐뭐가 없다면 이라는 의미가 만들어지고, 자, 마지막으로는 이제 이 if it were not for를 가지고 도치를 한번 시켜볼 거거든. if 지우고 주어 동사 자리를 바꾸는 형태. Were it not for 이렇게 적어도 의미가 똑같아. 뭐뭐가 없다면 이라고 해석을 하는, 조금 어려운 수업 용어로 얘기를 하자면 가정법 과거 특수구문이라고 합니다. 뭐뭐가 없다면. 자, 다시 말해볼게. 이 without을 이렇게 바꿔도 된다고. 똑같은 의미라고. 그리고 학교에서 이걸 가지고 문제를 낼 가능성이 굉장히 많으니까 꼭 기억합시다. 자, 별표 이렇게 칠게. 됐지? 가정법 과거. 자, 오른쪽에 있는 거 못 쓴 사람은 일시정지하고 써보자. 나는 지금 다 지워버릴 거니까. 자, 다음 페이지 갑니다. 자, this would consequently lead to disruptions in our communication system. 자, 이것은 이것은 결과적으로 lead to, 초래할 거야. 뭐를 초래할 거야? 커뮤니케이션 시스템에서의 disruption, 방해를. 그러니까 이런 거겠지. 뭐 우리가 전화를 하는데 뭔가 전화가 잘 안 돼. 인터넷 하고 싶은데 인터넷이 잘 안 돼. 이런 걸 말하는 거겠지. 그리고 이거 오존층이라는 단어거든. 오존층에 있는 구멍의 확장을 초래할 거야 라고 해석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참고로 이 would lead라고 하는 would 플러스 동사 원형은 아까 말했던 would impact, 이거 가정법 과거 세트였지. 가정법 과거 세트가 한 번 더 나왔다라고 이해를 해도 괜찮을 것 같아. 그러니까 would 동사 원형, would 동사 원형 한 번 더 쓴 거, 이렇게 생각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 문장 가보자. Any change could also disturb animals' migration pattern. 자, migration이라고 하면은 이주나 아니면 이동이라는 의미를 가지는 단어야. 그럼 migration pattern이면은 뭐라고 할까? 이주 패턴? <laughs> 진짜 말 그대로 이주 패턴이네. 그러니까 동물들이 그런 거지. 막 이렇게 이동을 하잖아. 철새들 같은 거 한번 생각해 보면 어떨까? 그래서 어떠한 변화는 또한 disturb, 방해할 수 있다. 동물들의 이동 패턴을 혹은 이주 패턴을 방해할 수 있다. 왜냐하면 그들이, 동물들이 의존하고 있기 때문에 자기장에 항해를 하기 위해서, 이동하기 위해서 자기장에 의존을 하고 있기 때문에 방해가 될 수 있다. 명백하게 지구는 심각하게 영향을 받을 거야. 자, 여기 밑줄 쳐볼까? would be affected니까 수동이지. 수동. 수동이라고 적어보자. 지구는 영향을 받는 거지. 심각하게 영향을 받을 겁니다. 뭐에 의해서? 어, 자기장의 뒤집힘에 의해서 여러 가지 방식으로 이렇게 해석하시면 좋겠고, 음, 여기서 여기도 한번 밑줄을 쳐볼까? would be. 이게 약간은 극단적인 설명일 수도 있는데 나는 개인적으로 수업 준비를 하면서 어떤 생각을 한번 해봤냐면 앞에서 이 without 가정법 과거였지. 그래서 would 원형, would impact가 나왔다라고 얘기를 했잖아. 그리고 그게 여기에서 한 번 더 연결이 됐어. would lead. 그러니까 가정법 과거가 뒤에 계속 이어진다라고 생각을 한다면 여기서도 가정법 과거 would 동사원형 나왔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 거고 여기서도 가정법 과거 would 동사원형이 나왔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아. 왜냐하면 오존층이 없다면 이렇게 될 거야, 이렇게 될 거야 라는 사실을 말하는 게 아닌 가정을 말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래. 그래서 문제를 이렇게 안 낼 것 같기는 해. 안 낼 것 같긴 한데 혹여라도 would have been 하고 would be 하고 골라라 라고 하면은 이게 정답이다. 왜? 가정법 과거기 때문에 라는 식으로도 대답을 할 수 있으면 조금 더 좋을 것 같아. 자, 된 것 같지? 자, 그래서 구 강에서 오 번은 이제 여기까지 간단하게 설명을 한번 했고 조금 더 심도 있는 설명은 학원에 와서 한번 해봅시다. 자, 넘어가서 육 번. 자, the origins of flag. origin이라는 말은 기원, 뭐 출처 이런 의미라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은데 flag는 뭐 깃발 정도의 뜻이고 그래서 깃발의 기원은 아마도 시작했습니다. 전사들과 함께. 전사라는 뜻이야. 그 싸우는 사람들 있지? 자, 전사들인데 뭐 하는 전사들이냐면 장식하는 자신의 창을 창을 장식을 한대. 뭘 가지고? 색깔이 입혀진 리본을 가지고. As a way, 방법으로서 뭐 하는? Distinguishing one army from another.
이 보였나? Distinguish A from B 하면은 단어에서 아마 외우고 들어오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긴 하는데 A와 B를 구별하다라는 의미가 있어서 한 군데와 다른 군데를 구별하는 방법으로서 색깔이 입혀진 리본을 가지고 창을 장식하는, <laughs> 말이 자꾸 뒤에서부터 막 앞으로 끌고 오지. 한 군데와 다른 군데를 구별하는 방식으로서 색깔이 입혀진 리본을 가지고 창을 장식하는 전사들과 함께 깃발의 기원이 시작되었다. 아, 말이 되게 길다. 하여튼 그렇대. 깃발의 기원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글인가 봐. 자, practice 연습 아니고 관행이라고 할 거야. 이러한 관행은 이러한 관행은 채택되었다. 초기 탐구자들에 의해서. explore이라는 말이 탐구하다라는 뜻이야. 그러니까 뭐 뭐랄까, 사람이 살지 않는 곳을 이렇게 가가지고 탐구하는 사람들, 이런 말 생각하면 될 것 같은데 이러한 관행은 채택되었어. 초기의 탐구자들에 의해서. 근데 이 탐구자들이 어떤 사람이었냐면 이 탐구자들이 started using flag, 깃발을 사용하기 시작을 했어. 보여주기 위해서. 보여주기 위해서. Who newly discovered lands belonged to. 자, 여기 조금 어려울 것 같아. 자, 누구에게 적어볼래? 누구에게 누구에게 새롭게 발견된 땅이 belonged to, 속하는지 해서 이거 의주동이야. 의주동. 다시 한번 해볼까? 자, 초기 탐구자들인데 그 탐구자들은 사용하기 시작했다. 깃발을 보여주기 위해서. 누구에게 새롭게 발견된 땅이 속하는지를 보여주기 위해서. 이렇게 가는 거거든. 자, 내가 내가 만약에 출제자라면은 나는 여기 한번 건드려 볼 것 같아. 이거를 지우는 거야. 그리고 자, 틀린 거 찾아봐. <laughs> 이거 to 지우고 나서 그러면은 to가 없으니까 틀렸어 라고 대답을 해야 정답이거든. 근데 이게 잘 안 보일 거야. 그치? 자, 오른쪽에다가 필기를 한번 해볼게. 되게 단순한 건데 belong to라는 말은 뒤에 이렇게 명사를 적어서 뭐뭐에 속하다 라는 의미를 가집니다. 뭐뭐에 속하다. 그래서 이 to를 안 적으면 안 된다 라고 이번 시험 기간은 외웠으면 좋겠어. belong to, 뭐뭐에 속하다 이렇게 가는 거고 어, 조금 어려운 얘기를 한번 해보면 이 who라는 의문사는 어, 의문사인데 목적격 역할을 하는 것 같거든. 그러니까 누구에게 속한다, 여기 들어갈 말에 대해서 물어보는 거야. 그래서 who를 적어도 괜찮지만 목적격이기 때문에 whom 적어도 괜찮습니다. who도 괜찮고 whom도 괜찮아. 됐지? 자, 그 다음에 adopt. 이거 내가 필기할 거라고 아마 예상한 사람도 있을 건데.
Adopt라는 말은 채택하다 라는 뜻이고 그 다음에 adapt라는 단어는 뭐였지? 이거 아는 사람도 많을 텐데. adapt, 적응하다 라는 뜻이지. 일단은 기본적으로 채택하다, 적응하다 라는 뜻이고 여기 O와 A 정도만 차이가 난다라고 생각을 하면 좋겠는데 조금만 더 다른 의미가 뭐가 있냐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면 채택하다, 입양하다라는 뜻이 있고 내가 수업 시간에 많이 얘기하지. 적응하다라는 뜻도 있는데 각색하다라는 뜻도 있어. 각색하다. 뭐 책을 소설로, 응? <laughs> 소설을 영화로 각색했다. 영화를 책으로 각색했다. 이럴 때 쓰는 단어이기도 합니다. 자, 아무튼 이렇게 단어 알아두면 좋겠고. 자, 이제 구 강의 육 번 뒷페이지. 자, during the modern era. era라는 말은 시대라는 뜻이야. 그래서 현대 시대 동안에, 뭐 현대 동안에 깃발은 상징이 되었어. 어떤 개별적 국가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어, 가주어 진주어라고 이렇게 생각을 해볼까? 근데 재밌는 거는 수동태로 나왔지. 가주어기 때문에 그것이라고 해석은 안 할 건데 받아들여졌다. 뭐라는 것이 받아들여졌다 이렇게 해석을 할 거야. 뭐라는 것이 받아들여졌냐면 모든 국가는 가져야 돼 그들만의 깃발을. 다시, 모든 국가는 그들만의 깃발을 가져야 한다라는 것이 받아들여졌습니다. 이렇게 해석을 할 겁니다. 자, 아까 이 지금 영상 초반에서 every가 뒤에 복수명사를 데리고 나올 때는 뭐뭐마다 라고 해석을 했었잖아. 근데 그 경우가 아니라면 every는 이렇게 단수명사를 쓰는 게 맞는 거지. every countries 아니야. every country라고 하는 거고 역시 그 영향을 받았기 때문에 단수 its를 쓰는 거지. 여기서 their 쓰면 안 된다. 이렇게 표기 하나 해봅시다. 자, 다음 거. Most of these national flag. 이러한 이거 국기라고 할게요. 국기. 국가의 깃발이지. 그러니까 대부분의 이런 국기들은 대략적으로 roughly 대략적으로 똑같은 사이즈고 모양이다. 그들은 흔히는 feature, 여기 이제 동사로 쓰였는데 뭐뭐를 특징으로 하다. 자, 그들은 흔히는 뭐를 특징으로 하냐면 대담한 컬러와 단순한 패턴을 특징으로 합니다. as 뭐이기 때문에 뭐이기 때문에 flags with intricate pattern, 복잡한 패턴을 가지는 깃발들은 왜곡된 것처럼 보일 수 있기 때문에 바람에 날릴 때 이렇게 해석을 할 거야. 괜찮지? 자, 그 다음에 여기 이 bold라는 단어가 대담한이라고 얘기를 했지. 근데 생긴 게 비슷한 단어 중에 요런 단어가 있어. bold. 발음도 비슷한 것 같아. 얘는 대머리의 라는 뜻이야.
굉장히 뜬금없는 단어지. 그래서 자, 대담한을 쓸까 대머리를 쓸까? 당연히 대담한이 맞는 거지. 대머리 색깔은 없는 말인 거지. 근데 생긴 게 워낙 비슷하다 보니 이거를 문제로 출제할 수도 있겠다. 뭐 가볍게 이런 생각도 한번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면은 이제 구 강의 육 번까지 했어.